우리 삶의 여러 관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겠죠. 우리 내면의 행복과 외적인 변화와 축복이 모두 이 관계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이 관계를 망치고 또 세우는 일이 무엇인지를 아는 일은 너무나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초대 왕으로 부름받은 사울에 대한 이야기죠. 그런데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이 중요한 관계를 해치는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세우는 것은 반면교사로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한 그런 좋은 원리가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첫 소절 보면은요, 사울이 왕이 될 때에 사십 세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다스린 지 이 년에 이런 표현이 있죠. 자, 다시 말해서 그의 통치가 이제 일 년이 지나서 그의 통치 안정과 또 정비, 그 다음에 어떤 규율, 그 다음에 제도 이런 것들이 생겨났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였다 이런 말이 있죠. 그 중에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께, 요나단과 함께 하게 하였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이 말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정규 국가, 아니 정규 군대가 생겨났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요, 이스라엘이 흩어져 있다가 이제 일이 생기면은 소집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뭐 집에서 곡괭이, 뭐 삽, 뭐 각종 농기구까지 들고 와서 전쟁에 참여하는 그런 향토 예비군 중심의 그런 군사 체계였다면요, 이제는 상비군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상비군을 두어서 왕실을 지키게 하고, 그리고 요나단을 통하여서 이제 수비대 혹은 여러 중요한 지점에 배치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많이 발전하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요, 이 아들 요나단이 보시면은 삼 절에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선제 공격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나단은 조금 이렇게 좀 빠른 사람입니다. 그리고 좀 이렇게 의협심이 있고 뭔가 마음에 어, 좀, 어, 좀 재빠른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사울보다 한 발 앞서서 블레셋을 공격하곤 했습니다. 이번에도 요나단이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먼저 공격한 것이에요. 그런데 이것이요, 국지적인 그런 공격이 아니라 전쟁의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전면전을 선포한 것과 같은 이제 그런 행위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일은 보통 일이 아니었어요. 이 소식이 이스라엘 전역에 퍼졌고, 예, 보시면요, 사 절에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길갈로 모였습니다. 정규, 정규군, 그 다음에 향토 예비군, 민방위 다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쟁을 준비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스라엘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름대로 좀 자신이 있었습니다. 왕도 생겼습니다. 상, 상비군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왕도 왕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해볼 만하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모였습니다. 그런데요, 완전히 예, 이들의 마음을 아연실색하게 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봤더니 오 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모였는데요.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이요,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다. 이런 말이 있죠. 엄청나게 블레셋 사람들이 잘 준비가 됐던 것이에요. 이 블레셋 사람들은 에게 주변에서 온 그런 이제 해양 민족이었는데 애굽을 한때는 점령하려고 생각했으니까 이들이 군사적으로 준비된 것이 상당했습니다. 이들의 기세가 얼마나 강했는지 육 절에 사람들은 숨이 막혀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혼비백산하여 도망치게 되었다고 이렇게 하죠. 심지어 요단강까지 거리가 먼 데까지 가서 건너갔다고 합니다. 참 이렇게 사람들 군대를 모았는데 앞에서 이끄는 자가 있는데 사람들이 제각기 뿔뿔이 흩어지는 것을 보는 것 너무나 이제 위기라고 할 수 있겠죠. 순간 사울은 이 흩어지는 사람들을 하나로 모아서 전쟁에 참여시킬 한 가지 묘책을 떠올리는데 그것은 전쟁 앞에서 이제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쟁의 길흉을 묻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앞길을 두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길흉을 묻는 것, 이거는 우리에게 익숙한 일은 아니죠. 그러나 이제 고대에서는 꽤나 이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특별히 각국마다 전쟁을 앞두고 점쟁이들한테, 그러니까 그 나라의 제사장들한테 제사를 드리게 하고 길흉을 물었습니다. 로마 시대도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아마 오늘날에도 수많은 큰 기업들, 예수 믿지 않는 큰 기업들은 점들을 많이 볼 것입니다. 제가 아는 분은 전, 제가 아는 사람의 그 기업 사장님은 전속 점쟁이를 두더라고요. 사업체를 매각하거나 중요한 사업을 투자할 때마다 점쟁이를 불러서 복채를 주고 점을 치는 것이. 그러니 그 당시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 그런데 사울의 마음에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좀 이와 같았어요. 전쟁을 나가고 상대가 너무 강한데 이 전쟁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길 수 있는지를 점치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의 길흉의 예언을 듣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번제와 화목제를 준비시킵니다. 문제는 이스라엘 규례 가운데 번제와 화목제라고 하는 이 제사의 규례는 오직 하나님이 택하신 제사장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너무나 다급한 나머지 그 제사장이 오기로 약속한 칠 일째가 지나서도 오지 않자 사울은 자기 자신이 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제물을 드리게 됩니다.
자, 사울이 그만큼 조급했다는 것이죠. 바로 그 순간에 사무엘이 딱 당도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무엇하느냐 이렇게 사무엘이 물어보자 십이 절에 사울이 하는 대답이 바로 이것입니다. 십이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나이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우리는 이 사울의 대답과 이 사울의 사건을 통하여 이 사울이 위기와 권력의 유지를 위해서는 못할 일이 없겠구나라는 사실을 좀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 번제라고 하는 것, 제사는요, 일단 사울에게는 자격이 없었어요. 사울은 그것을 할 자격이 없었습니다. 두 번째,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일은 전쟁의 길흉 화복을 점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번제는 언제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드려야 될 희생을 상징하는 것이고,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회복을 상징하는 것이니 이것은 전적으로 예배적인 의미가 있는데 전쟁을 앞두고 유리하게 하는 수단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는 번제와 화목제로서 권력의 집중과 전쟁의 승리를 추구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초대 왕으로서 이스라엘 안에 나쁜 길을 내게 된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기 위해 예배는 드릴 수 있겠지만 그 받고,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여 받는 축복 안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헌신, 결단, 우리의 희생, 이것을 축복으로 아는 것이, 그것이 우리 믿는 자의 마음이잖아요. 초대 왕으로서 이스라엘에 아주 안 좋은 선례를 남기게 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오늘 아침에 교훈을 얻는데요. 첫 번째는요, 우리는 위기, 여러 다급한 상황을 통해서 늘 하나님께로부터 점검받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순종의 태도를 우리는 점검받는다는 사실이 오늘 본문을 통해 드러나죠. 여러분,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 이가 하나님이죠. 우리를 이 땅에 하나님의 종으로 세우신 이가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보내신 이 하나님, 세우신 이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전쟁의 주역도 하나님이고 우리 생사화복의 주역도 하나님입니다. 사울은 그 하나님의 종일 뿐이죠. 우리의 모든 신호사, 우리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분이죠. 그러므로 사울은 종으로서, 종으로서 들음과 섬김의 중심을 유지해야 됐다는 것이 사울의 굉장히 중요한 이해고 자기 자각이었습니다.
곧 섬김과 순종의 태도죠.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섬김의 태도 조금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까요? 섬김의 태도라고 하는 것은요, 그 자기 자신이 그렇게까지 중요한 존재는 아니라고 한다는 사실, 그것을 아는 것을 섬김의 태도라고 합니다. 자, 이 이스라엘 왕은요, 이 전쟁에서 자신의 왕위와 전쟁의 승리가 너무 중요한 나머지 하나님께서 쳐놓은 펜스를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물론 중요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 우리 자신은 또 그렇게 중요한 존재는 아닙니다. 조금 더 설명드리면요, 우리 간혹 어떤 경지에 오르거나 성공을 한 분들의 어떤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 가운데는 거만하고 교만한 사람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한결같이 그들 가운데서 보이게 되는 것은 뭐냐면요, 바보 같을 정도의 반복 그리고 꾸준함이죠. 실패하고 무너지지만 그러나 자신의 무너짐과 실패를 느끼는 것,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그냥 가는 것이에요. 할 일을 하는 것이고 계속 가는 일입니다. 방금 바보 같을 정도의 삶의 태도를 말하는데요. 어쩌보면 여러분 삶의 실천들, 삶의 훈련들, 따라야 될 어떤 모범과 길, 그것을 가는 것이요, 내가 그 안에서 느끼는 감정이나 내가 받는 대우보다도 훨씬 중요하다는 것이죠. 때로는 내 감정도 내가 받는 대우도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도달하기 위해서는 말이죠. 결국 믿는 자든지 믿지 않는 자든지 삶의 비결은 순종입니다. 안, 알고 순종하든지 모르고 순종하든지, 다시 말해 자신을 중요하게 여기기보다는 따라야 할 모범과 길을 앞세워 걷는 것이 훨씬 중요한 것이죠. 사울은 위협의 순간에 자기가 너무 중요한 나머지, 권력이 너무 중요한 나머지 제사를 통해서까지도 권력을 집중시켰고 어느새 그는 자기도 모르게 지존의 자리에 올라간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우리 자신을 그렇게 소중히 여기지 않는 마음, 이거 잘 들어야 되는데, 우리는 주 안에 소중합니다. 그러나 또 그렇게까지 소중한 것은 아니죠. 그러므로 갈수록 우리는요, 하나님을 섬길수록 사람들의 말에 크게 휘둘리지 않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심지어는 자신의 감정조차도 지나치게 귀 기울일 필요도 없습니다.
내 감정도 내 얼굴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렇게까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베드로가 자기가 너무 중요해서 예수님 앞에 너무 중요한 존재가 되고 싶어서 주님 그렇게 하지 마세요라고 하는 순간 베드로에게 돌아온 답은 뭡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우리 자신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마음 안에 사탄이 깃들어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는요, 우리는 좀 바보 같을 정도로 꾸준하고 하나님의 일에 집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이것이 순종의 태도이죠. 자, 그러므로요, 이제 이 순종의 태도를 점검한다는 첫 번째 교훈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두 번째 교훈을 얻는다면요, 하나님의 의가 그렇게 중요한지 내 자신을 중요하게 그렇게 여기는지를 판가름하는 시금석이 하나 있더라고요. 오늘 본문 봤더니요, 그것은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에 바로 부득이하여, 예, 부득이란 말입니다. 부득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어서 그렇게 했어요. 어쩔 수가 없었어요. 순종의 경계를 넘나들고 내가 내 자신을 높이고 자신을 하나님보다 중요하게 여기는 바로 그 관문은 부득이라고 하는 관문입니다. 부득이라고 하는 관문을 여는 순간 우리는 순종에서 이탈하게 되는 것이죠. 부득이라고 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나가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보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바울이 얘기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뜻과 생각과 계획 안에 우리가 감당치 못할 일을 주는 것이 없어요. 감당할 만한 것으로 이끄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사실 엄밀히 말하면 부득이라고 말할 것이 없어요. 부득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보다 우리가 앞세워주는 것이죠. 지난 내 삶 속에 부득이라고 하는 말로 허용해왔던 삶의 잡초들, 헛된 조미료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부득이라고 하는 말로 허용해버린 세상의 일들, 부득이라는 말로 허용해버린 시간표에 맞지 않는 앞당겨 맛본 열매들, 설익은 열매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부득이라는 말은 순종의 경계를 허무는 말이 되겠죠. 내 자신이, 다른 말로 하면 내 자신이 너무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일일이 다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땅에서 위기는 모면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복록, 복록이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복록은 갈수록 메말라 가는 것입니다. 정리해보면요, 사울에게는 자신을 너무나 중히 여김과 그 결과로 나타나는 순종의 무너짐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서 안 좋은 선례죠. 그러므로 이것은 하나님 앞에 중요한 문제가 되었죠. 이 순종이 무너지는 그 단초 혹은 레버리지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부득이라고 하는 판단, 부득이.
주 안에서 부득불의 일은 없는 것입니다. 굳이 부득불 할 일은 복음을 전하는 일밖에 없다고 바울이 얘기합니다. 내가 부득불? 나는 어쩔 수 없어서 나는 부득이 복음을 전할 뿐입니다 라고 한 것이 바울의 모습이죠. 오늘 아침에도 부득이라고 하는 관문을 열어 제껴 우리 안에 들어온 잡초를 주께서 제거하시고 헛된 조미료들을 빼고 담백하게 또 꾸준하게 쉬지 않고 내 감정도 내 얼굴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 나라 그의 의임을 생각하면서 오롯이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아침이 되기를, 또 그런 결단하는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은 부득이 우리를 사랑하시며 부득이 우리를 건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부득불 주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할 일밖에 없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부득불, 부득이란 말로서 하나님의 순종의 경계와 펜스를 허물고 내 자신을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보다 자신을 소중히 여김으로 순종의 태도를 저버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탈되어 위로부터 오는 복락을 누리지 못했던 우리 삶의 어리석음들과 불순종들을 이 시간에 돌이키며 회개하며 우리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마음으로 변화시키길 원하오니 성령이여 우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향하여 순종의 삶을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이제 목요일부터, 금요일부터 진행될 우리 하늘꿈교회 부흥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